입이 보래진 느낌이라고요? 아니거든요? 아, 좋아. 아. 얼죽코 아니에요. 저 오늘 진짜 작년? 올해? 통틀어서 오늘 처음 입었어요. 진짜. 저 얼죽코 아니고요. 진짜 맨날 패딩만 입습니다. 진짜로. 진짜 저 패딩만 입어요, 여러분. 진짜로. 거짓말 안 하고. 아, 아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이거 보면 보조개 찔러봐. 응. 오늘 되게 연하네, 뭔가. 저 이쪽엔 보조개가 없어요. 없고 이쪽, 이쪽엔 대신 점이 있어요. 이쪽에 보조개가 있어요. 응.